벌써 여기 온 지 한 달 조금 안 된 것 같아요. 오늘 준비한 영상은 호주에서 한 달 살아보니 어때? 그냥 기본적인 설명을 제가 너무 안 했던 것 같아서 그런 거를 한번 쫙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이런 영상을 준비하게 됐고요. 많은 사람들이 그런 말을 먼저 많이 하잖아요. 워킹 홀리데이를 간다라고 하면은 목적이 뭐니? 제 목적은 그냥 경험. 외국에서 생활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 여행 말고 내가 거기 현지에서 직접 돈도 벌고 먹고 살면서 그냥 한국에서 말고 다른 나라에서 사는 건 어떤 기분일까? 지구가 엄청 크잖아요. 나라도 엄청 많고. 그래서 뭔가 그 많은 나라 중에 나한테 정말 딱 맞는 나라가 있을 것 같다. 그냥 힘 닿는 데까지 여러 나라를 돌아다녀 보고 그 중에서 나한테 가장 잘 맞는 나라를 선택을 해서 그곳에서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자꾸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 첫 시작으로 호주 워킹홀리데이를 오게 됐어요. 날씨. 저는 진짜 거의 딱 날씨 때문에 여기 왔어요. <laughs> 6월부터가 겨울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여기는 겨울이 우리나라의 봄, 가을 정도의 쌀쌀함밖에 느껴지지 않는다. 그래서 케언즈를 왔어요. 근데 사실 그런 것도 있었어요. 제가 제일 해보고 싶은 게 외국 생활이니까 한국인이 최대한 없는 데를 가고 싶다 했는데 호주 자체가 사실 한국인이 지금 많긴 하거든요. 진짜 많거든요. 근데 케언즈가 그 중에서도 좀 없는 편이라고 듣고 왔는데, 왜냐면 케언즈가 좀 시골이라 사람이 대도시에 비해서 많이 없다 라고들 했는데 대도시를 안 가봐서 잘 모르겠지만 여기 한국인 되게 많습니다. <laughs> 약간 코리아타운인 것 같기도 한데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<laughs> 심지어 우리나라 사람들은 되게 밤에 노는 문화가 많잖아요. 근데 이 지역 사람들은 아니거든요. 여기는 밤 되면은 가게들이 다 문을 닫아요. 가게들이 다 문을 닫고 사람도 다 집으로 들어가는데, 그래서 밤에 나가면 한국인밖에 안 보여요. <laughs> 한국인만 놀러 다니고 있어요. 딱 여기 가지고 온 돈은 200만 원, 우리나라 돈으로 200만 원.
그 다음에 비행기표, 예방접종, 비자 발급 그런 금액은 따로 다 결제를 했고요. 진짜 진짜 case by case거든요. 그래서 50만 원 들고 왔는데도 오자마자 잡 구해서 먹고 사는 사람들도 있고, 400만 원 들고 왔는데도 일 못 구하고 이런저런 게 안 맞아, 상황이 안 맞아서 그 돈 모아놓은 거 다 쓰고 돌아가는 사람도 있고. 저는 약간 그렇게 생각했어요. 내가 일을 못 구하는 그 맥시멈을, 기간을 2개월에서 3개월 정도 일을 못 구해도 먹고 살 수 있을 정도의 돈을 가지고 오자 해서 선택한 게 200만 원이었는데, 여기 와서 막상 지내보니까 200만 원으로 3개월 버티기 힘들 것 같아요. 2개월 간당간당하게 버틸 것 같아요. <laughs> 더 타이트하게 산다면은 3개월도 가능하겠죠? 근데 평균적으로 200만 원으로는 2개월 정도 살 수 있을 것 같고, 여기 도착해서 3일 동안 여기서 준비해야 할 거 준비하고, 생활용품 같은 거 사고, 은행 계좌 개설하고, 핸드폰 개통하고, 이것저것 하고 나니까 한 3일 가더라고요. 그래서 3일 동안은 구직 활동을 못했고, 3일 다음부터 4일째부터 구직 활동 시작했어요. 저 영어 진짜 못해요. 이 앞에 나오는 영상에서 제가 영어로 인터뷰는 아니고 잡을 구하는 장면은 그 문장을 외워서 간 거예요. <laughs> 사람 안 구한다 라고 하면은 이거 내 레주메인데 그래도 너가 원하면 전화를 언제든 줘 정도의 말만 하고 그 문장은 이제 외워서 나간 거죠. 그 정도의 말만 하고 돌아오다가 한 2, 3일 동안 그렇게 했는데 아무 성과가 없기 시작하니까 되게 우울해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어서 문장을 추가해서 외웠어요. 한국에서 4년 정도 바리스타 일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 문장을 쓰고 나는 뭐든 열심히 잘할 수 있다. 굳이 바리스타 일이 아니어도 할 수 있다. 여기 온 지 얼마나 됐다. 이런 거 쭉 적어서 그냥 외우고 갔죠. 팁을 하나 드리자면, 케언즈에 와보니까 구하는 일자리들을 쭉 보니까 셰프를 굉장히 많이 구해요. 웨이트리스나 웨이터, 바리스타는 별로 안 구합니다. 거의 안 구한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근데 셰프직은 계속 나와요. 계속 올라와요. 그래서 한국에서 그쪽으로 경력을 좀 쌓아서 오시거나 그쪽 일을 좀 배워서 오시면은 일을 여기서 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영어가 많이 중요할까요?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영어가 많이 많이? 많이라고는 잘 모르겠지만 영어 중요해요. 공부를 할 수 있으시다면 하시고 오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공부가 너무 싫어요. <laughs> 제가 호주 워홀을 대략 1년 준비했거든요. 준비했다기보다 1년 전에 마음을 먹은 거죠. 1년 전에 나는 내년에 호주 워홀을 가야지 마음을 먹었는데 공부 1도 안 했어요. 아, 일은 했지. 일은 했다. 일은 했는데 2까지 가지를 못했어요. 근데 지금 여기 와서 후회하느냐? 모르겠어요. 왜냐면 영어를 못해서 너무 답답하고 영어를 못해서 놓친 일자리도 있어요. 근데 나는 다시 시간을 되돌려도 공부를 할 것 같진 않아. <laughs> 왜냐면 저는 공부가 싫거든요. <laughs> 근데 공부를 지금 하실 수 있으신 분이라면 해서 오세요. 해서 오시는 게 나아요. 영어를 못하면 다양한 상황에서 불리해져요. 그거로 인해서 내가 되게 작아질 수밖에 없고, 어쨌든 영어는 되도록이면 하실 수 있을 만큼 하고 오시는 게 낫다고 생각이 듭니다. 아니시면 여기 와서도 한국인들만 찾게 될 거예요. 그러면은 한국인들이랑만 지내다가 돌아가실 수도 있어요. 물론 저는 영알못입니다. 그래도 저희 쉐어하우스는 한국인이 거의 없고 지금 이태리 친구들이랑 그 다음에 영국 친구들이랑 같이 살고 있어서 그 친구들이랑 영어로 대화하는 거에 꽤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영어도 못하는 편이고 그냥 중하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제 영어 <laughs> 실력은 중간도 아니고 하, 중하, 중하 정도 되고, 그리고 그렇게 성격이 뭐랄까 적극적이기는 한데, 적극적이긴 성격이긴 한데 외향적이지도 않고 돈도 없고 <laughs> 운도 좋은 편은 아닌 것 같고, 어떻게 보면은 제일 호주 워홀을 온 사람들의 보편적인 케이스일 수도 있고 아니면 조금 더 나쁜 케이스일 수도 있잖아요. 근데 그런 성공하는 모습만 담을 수는 없을 것 같고 운이 따라줘야 되잖아요. 제가 스토리를 짜서 가는 시트콤이 아니기 때문에. 근데 실패하는 모습까지도 잘 만들어서 전달해드리고 싶어요. 저처럼 되지 마시라고. <laughs> 이 말을 왜 하냐면 제가 지금 돈을 너무 못 벌어서 돈이 다 떨어져가는 마당에 한국으로 돌아갈 수도 있겠다라는 극단적인 생각이 들기 시작했거든요. 그래서 겁나기는 하는데 어떻게든 아등바등 버텨보겠습니다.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적어주세요. 다 대답해 드릴 수 있는 거 정리해서 다 대답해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도 부디 한국이 아닌 호주에서 찍을 수 있기를.